트레져코인 서박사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사일 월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여러분 코인 왜 하고 계시나요? 수익도 못 내면서 그냥 매번 손실만 보고 계시지 않은가요? 그렇다면 제가 그냥 던져 드릴 테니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여러분이 그냥 한번 보세요. 자, 우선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지난 주말 수익률부터 빠르게 체크해보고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시면 사월 십일일 금요일이죠. 빅타임 이십삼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십이일 바로 다음날이죠. 토요일 카브 십오 퍼센트 수익, 그리고 이어서 사월 십사일 오늘 아침이죠. 아크는 무려 삼십육 퍼센트 수익 뿐만 아니라 이어서 솔레이어 무려 삼십팔 퍼센트 수익과 유엑스링크도 삼십일 퍼센트 수익까지 최근 삼 일 동안 정보방에서 무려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단기 수익률 화끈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자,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 외에도 지금 보시면 아르고, 솔레이어, 아크 등등 지금 보시다시피 다른 저점 매수 종목들도 싹 다 지금 수익 중인 거 보실 수 있는데, 이 모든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단기 급등 종목들로 계좌 불려보실 분들 고민도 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들어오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고민하실 시간에 빠르게 입장하셔서 부담 없이 편하게 매수매도 타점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단기 급등 코인은 바로 십익인데요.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그렇다면 십익 핵심적인 상승 근거는 바로 추세 전환입니다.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시면 올해 일월 일일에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 긴 하락세가 이어져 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다가 이달 초에 여기 가장 저점을 찍은 뒤에 서서히 보시면 반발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더니 확실하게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해 주었죠. 자, 이 과정에서 빨간색 오 일 이평선과 노란색 이십 일 이평선에 골든크로스가 나와 주었고요. 어제는 새로운 매집 물량까지 나오면서 지금의 상승세가 더욱 강력해질 것이라고 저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제부터 제일 아래쪽 매물대 여기 백오십육 원 돌파 시도를 해주더니 오늘도 계속해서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매물대는 과거에 지지대로 작용을 하다가 삼월 초에 아래쪽으로 이탈하고 나서 저항대로 작용을 해왔던 만큼 다시금 위쪽으로 안착하게 된다면 더더욱 강력한 지지로 작용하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단 한 번도 돌파하지 못했던 육십 일 이평선까지 뚫어주면서 안착을 시도하고 있다는 것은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는 여기 빨간색 오 일선과 녹색 육십 일선에 골든크로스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따라서 현재 이 십익에 대한 제 관점은요, 이대로 상승세가 꾸준하게 이어지면서 여기 이백 원 부근에 위치한 매물대를 일 차적인 목표로 삼아볼 수 있겠고요. 어제의 매집봉을 비롯해서 추가적인 매수세까지 받쳐준다면 가장 위쪽에 있는 매물대인 여기 이백육십 원까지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결론적으로 아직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은 지금의 자리가 유일한 저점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저와 다르게 무지성으로 존버만 하던 사람들 다 어떻게 됐죠? 지금이 거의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처럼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한 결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꾸준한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계좌를 불려나가시려면 정보방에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만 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그냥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십이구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